안녕하십니까, 장관아빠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하고 싶어 하는데 많이 하지 않는 아, 릴에 기본적으로 오일과 구리스를 도포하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시마노에서 나온 천팔십 릴입니다. 아, 저 같은 경우는 파워 핸들을 장착을 했기 때문에 쉽게 어, 뭐 철수라든가 장착할 때 쉬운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파워 릴입니다. 일단 그 구리스와 오일을 주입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그 구리스와 이제 뭐 오일들이 있는데, 이렇게 시마노에서 판매되고 있는 오일과 그리스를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주입을 하는데요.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시마노 천팔십 릴입니다. 물 세척을 해갖고 왔기 때문에 이렇게 물기를 깔끔하게 말려주시고 수풀을 이제 풀어줍니다. 수풀을 풀어주시고 이제 수풀을 빼겠죠. 빼시면 이 안쪽에 보면 얘가 회전할 때 이 중심축이 아래 위로 왕복 운동을 하잖아요. 이 부위에 오일 스프레이 있죠. 오일 스프레이를 이용을 해서 이 밑에 아래 위로 움직이는 부위에 이렇게 오일을 살짝 도포를 해줍니다. 이렇게 상하 운동 굉장히 잘 돼요. 부드러워졌죠, 그죠? 이렇게 살짝만 발라줘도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. 라인 롤러에 있는 회전하는 부위 있죠. 이 회전하는 부위에 일단은 그 라인 롤러에는 이 그리스를 도포합니다. 라인에 그리스가 묻지 않게 이렇게 한번 회전을 해서 확인을 해줍니다. 깔끔하게 닦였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베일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이 나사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에는 또 그리스를 도포해 줍니다. 그리고 이 나사 부분, 이 나사 부분에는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스와 두 개를 동시에 주입을 하는데요. 오일도 같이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싹 닦아주면 되겠죠.
그 다음에 이 손잡이 부분 있잖아요. 이 손잡이도 이제 회전을 하거든요. 이 손잡이 부분에도 그리스를 도포를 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회전시키시고 닦아내시고 깔끔하게. 굉장히 부드러워졌죠. 이렇게 그리스를 주입을 하신 다음에 그리스가 너무 많이 도포된 것 같으면 닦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베일 arm 부분에도 그리스를 발라주셔야 되는데요. 이 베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주 열고 닫고 하잖아요, 던질 때. 그래서 이 베일 부분에도 그리스를 이렇게 도포를 합니다. 반대편도 도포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도포해 주시고, 그렇게 많이 발라도 상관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여러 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닦아내 주시면 돼요. 깔끔하게 밑에 있는 그리스를 닦아주시면 깔끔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베일이 잘 열리죠. 사실은 뭐, 뭐 그리스 뿌리라는 경우도 있고, 뭐 이렇게 뭐 오일을 도포하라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하시냐면 손잡이 부분을 풀어주신 다음에 이 손잡이가 회전하는 이, 이 부분, 여기도 이제 베어링 들어가거든요. 여기다가 오일과, 저 같은 경우는 넉넉하게 뿌리죠. 오일과 그리스. 여기 뭐 그렇게 뭐 닦아낼 필요성은 없어요. 사실은 뭐 정답은 없습니다. 이렇게 돌려보시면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 다음에 이제 스풀을 잠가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부드러워졌죠. 초간단으로 할 수 있는 시마노 릴 오일과 그리스 주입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상 땅근아빠였습니다.